이천이십육 년 새롭게 도입된 육아기 열 시 출근제, 회사가 거부해도 될까? 퇴근을 단축해도 될까? 엄마 아빠가 궁금해하는 모든 것 싹 다 정리해줄게.
육아기 열 시 출근제가 뭐야?
만 십이 세 이하 자녀를 양육하는 근로자에게 하루 한 시간 임금 감소 없이 근로시간 단축을 허용한 중소 중견기업 사업주를 대상으로 근로자 한 명당 월 삼십만 원, 최대 일 년 총 근로자 수의 삼십 퍼센트까지 지원하는 제도야.
회사가 거부할 수 있어?
사업주의 법적 의무를 부여하는 제도가 아니라 자율적으로 도입하는 기업의 장려금을 지원하는 사업이야.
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제도와 중복 사용 가능해?
사용기간이 중복되는 경우 하나의 지원금만 지원 가능해. 단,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제도를 일 년 쓰고 이후에 열 시 출근제를 일 년 쓰는 것은 오케이.
자녀가 두 명이면 이 년 쓸 수 있어?
자녀 수와 상관없이 근로자 한 명당 최대 일 년까지만 지원해.
퇴근 시간 단축도 가능해?
출근 또는 퇴근 시간 하루 한 시간 단축이면 모두 가능해.
육아기 열 시 출근제를 사용하고 싶다면?
근로자와 사업주가 합의한 후 근로자가 일 개월 이상 활용하면 고용이십사에서 장려금을 신청할 수 있어.